전도서
제3장. 모든 일에 때가 있다.
오늘 재미있는 낱말풀이는 퀴즈로 시작합니다. 다음 문제를 맞춰보세요. 싸가지 없다는 어떤 사람에게 맞는 말일까요? 1번 예의나 버릇이 없는 사람, 2번 장래나 가능성이 없는 사람.
가능성이 없는 사람에게는 쓰지 않죠. 이게 저 예의나 버릇이 없는 사람한테 이게 싸가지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땡! 틀리셨습니다.
네? 아니, 틀렸다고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장래가 없는 사람한테 이게 싸가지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흥분하지 마시고요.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이 싸가지는요, 싹수의 강원도와 전라남도의 방언인데요. 싹수는 어떤 일이나 사람이 앞으로 잘 될 것 같은 낌새나 징조를 뜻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이 하는 걸 보고 앞으로 잘 될 가능성이 보이지 않을 때, 아, 그렇죠. 그 싹수가 노랗다 이렇게 혀를 차면서 얘기하곤 했어요.
그렇습니다. 이 싸가지는 싹수의 싹에 강아지, 망아지처럼 작은 것을 지시하는 아지가 붙어서 이 싸가지가 된 건데요. 국어학자들은 꼬라지, 모가지처럼 작은 것을 비하하는 의미가 더 보태진 것이 아닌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싸가지가 있다고 하면 좋은 뜻이고 이게 없다고 하면 나쁜 뜻이 되는 거로군요.
그렇죠. 그런데 요즘 보면 뒤를 생략하고 으이그 저 싸가지 뭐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싸가지 자체를 좀 나쁜 말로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그 참 설명을 듣고 보니까 이 말을 할 때 있다 없다를 분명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배운 재미있는 낱말 싸가지입니다.
어떤 일이나 사람이 앞으로 잘 될 것 같은 낌새나 징조를 뜻하는 싹수의 전라남도와 강원도 방언입니다. 의미가 변해 예의와 버릇이 없는 사람을 가리킬 때 싸가지 없다라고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싹수와 싸가지는 앞으로 잘 될 가능성이나 이 징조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민정 씨, 우리 말이죠. 올해는 정말 그 싸가지 있게 한번 잘해봅시다.
아, 예, 싸가지 있게. 또 그렇게 들으니까 욕처럼 들리지는 않네요.
그렇죠. 싸가지 있는 거죠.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